안녕하세요, 이동현입니다. 오늘도 스토리 탈출맵을 할 건데요. 님들이 좀 읽으세요.
이빨 닦고 오라고.
네.
누군데 그래?
네, 그럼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자 안에는 500원이 들어있었고요. 아!
빨리 이빨 닦아라.
잠시만요. 네, 그럼 계속하도록 하죠. 오늘 이어폰 껴서 소리가 별로 안 들릴 거예요. 님들 읽어주세요. 아, 이게 스토리가.
빨리 이빨 닦고 와. 그래 얼굴에 뭐 묻었노 씻고.
아, 진짜.
할아버지한테 줄까?
아, 여러분 잠깐만요.
나 입을 가자.
계속하도록 하죠.
어?
계속하도록 하죠. 이제 저 목소리만 들릴 것입니다.
물론 인천 그때 발사했을 때 당시는 필리핀에서는 가족들이 다 전쟁이 났다고.
<clears throat> 잠깐만요. 마트에 바로 들어가면 돼요. 저 참치네 가봤자 참치가 안 사져요.
뉴스에서 나오는 게 그 장면
이거 라면인데 이게 컵라면, 아니, 잔라면, 코코콕, 맛짬뽕, 나구리, 잔라면, 잔라면이 없어.
저는 무슨 일이 있는데 녹화하는 도중에서 나왔다가 정말 해보니까 무슨 일이 안분이 하고 막 그래가지고 난리 국제사회는 굉장히 이제 뉴스에서 같은 경우는 다뤄지기는 하는데 우리나라에서 워낙 그게 너무 많은 일이 일어나서 반복적으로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일단 저걸 통과하면 돼요. 기다려봐요. 이것도 라면 아닌가?
그럼 이재진 씨도 의원도 전 의원도
노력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북한에 대해서 이 안보
기모.
좀 마셔라.
불감증이라고 얘기하는 그런 게 있는 게 당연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보다 아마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집착하게 얘기를 하고요.
기모.
근데 사실상으로는 정부에서도
자,
아, 뜨거, 뜨거, 뜨거.
따라와줬으면 어느 방향 아까 말씀드린
안 돼. 아, 스폰 포인트 설정하려 했는데 스폰 포인트 설정 안 해가지고 스폰 포인트 설정하겠습니다.
왜 이러고 있는지, 어떤 그런 어떤 그런 근본적인 그런 문제가 뭔지, 왜 그런 북한에서 왜 이러고 있는지라는 그런 정확한 분석이 미디어를 통해서 접할 수 있거나 아니면 뭐 뉴스에서도 훨씬 더 많이 나온 있다 보니까 그게 그리고 아마 미디어에서도 지금 그게 안 키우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스폰 포인트 설정은 저기 하도록 하죠.
그러니까 지금 뭐 해외에서는 신문이나 뭐 미디어에서는 인기 크게 다뤄지는 그런 경우가 있지만 우리나라에서는 많이 이렇게
여기서는 통과 당연히 하겠죠. 쉬우니까.
이게 미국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잘 이해 못하는 것 중에 어떻게 이렇게 가만히 있냐 이런 얘기를 저한테 가끔씩 하는 경우가 있는데 실제로 미국은 말이죠.
됐나 바람. 걸로 안 가도 되나? 더 이상. 바람 가나? 조금 저부터 할까?
지금부터 50년도 지난 얘기입니다.
스폰 포인트, 아, 날씨.
1962년에 케네디 대통령 때 쿠바 미사일 위기라는 게 있었는데 여기 이소련, 구소련이 쿠바의 미사일 기지를 만들려는 이걸 해역을 완전 봉쇄해가지고 그때 핵전쟁 직전까지 갔어요.
아, 날씨 이게 안 됐네, 날씨는. 그렇지, 이거지. 다섯, 다시.
그때는 역사에서도 아마 제일 위험했던 거라고.
근데 저 500원 없어졌어요.
그때 뭐 전쟁 날 뻔했어요.
아, 있네.
그때는 진짜 후르시초프가 그때 이제 소련의 네네.
저것만 통하면 스폰 포인트 설정해놔야지.
내 어머니가 내 그릇으로 정금나무 포장일세. 민족의 향기 넘치어나는 그 맛은 정말 별맛이라네.
좋아. 진짜 좋아.
스폰 포인트 설정하겠습니다.
그 조금만 그 조금만.
야, 이거 좋다. 민족의 향기라는 게
세상에 태어나서 제일 먼저 맛보는 게 우유가 아니고 된장이에요.
그래, 안 매운 거, 그거 놔두고 매운 거 먹어라.
스폰!
아들 그거.
어떻게 이렇게 다들 목소리가 이렇게 이쁘세요?
몰라, 내일 아침에 동.
어떻게 이렇게 다들 목소리가 이렇게 이쁘세요?
여기도 스폰 포인트로 추가해놓고요.
아니, 옆에서 자꾸 눈길을 못 되게 만드네요.
왜요?
확인.
왜요, 송희 씨? 아까 혀 이거 맛있는 음식 딱 먹고 혀를 씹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막 욕하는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여기도 설정해놓죠.
예, 나는 자랑스러운 이번에는요, 탈북 1호 한의사죠.
Spawn point.
박수현 원장님께서 북한 건강관리 비법에 대해서 알려주신다고 합니다.
Spawn point. 저까지는 못 뛸 것 같은데, 저거 볼 때.
먼저 화면부터 보시죠.
아빠.
해보도록 하죠.
아빠.
여기도 스폰 포인트.
엄마.
네, 뭐 두드려라.
앙통. 아, 망했다.
그래요?
괜찮아요. 스폰 포인트 해놨어요. 클라스 맞나?
한의원을 두드려라.
아씨, 이거 왜 이러냐.
발바닥을 두드려라? 발바닥을 두드려라.
죄송합니다. 제가 점프맵을 너무 못해가지고.
그 발바닥이 용천이라고 있지 않아요?
이거는 탁탁 망했다.
여러분 많이 알아요.
한 칸 넘을 때마다 스폰 포인트 설정을 해놔야 되는데.
여기 전립선도 있다고 합니다.
안기모티, 안기
자, 과연 뭘까? 정답 확인합니다.
스폰, 아, 지금 두 칸 더.
이야, 빗소리 좋고 진짬뽕 좋고.
덧!
야, 이 집 진짜 잘하네.
그렇게 맛있어?
진짜 맛있다.
오뚜기 진짬뽕.
날씨 좋으니까 또 생각나네. 반죽할 때 물은 어느 정도? 물은 안 돼요.
스폰 지점.
물 없이 우유만 가정.
차가운 당근으로 달콤한 맛을 내볼까요?
스폰 지점이다.
좋습니다.
스폰 지점.
정말 제품의 카스타답네요.
스폰 지점 여기로 하죠.
아빠가 생각하고 셰프가 만들다. 새로운 카스타드.
저까지 뛰어라고요.
여보, 얼마 전에 자기가 나보고 왜 자꾸 짜증이냐고, 혹시 갱년기 아니냐고 했지?
지금
그래, 나 갱년기 맞아. 그래서 파에를 챙겨 먹으려고.
괜찮아요. 통과했어요. <clears throat> 후후, 이건 쉽잖아.
그러니까 당분간 나한테 잘해. 안 그럼 국물도 없어? <laughs>
갱년기엔 화애락하세요. 정관장 화애락.
아니, 이거 쉽지 않나요?
남편은 홍천우.
과연 머리가 건강하게 갑니다.
이렇게 가면은.
여름철 무병장수하고 싶다면 이마와 정수리를 두드려라.
오.
오.
이마?
이마와 정수리.
이건 어떻게
이마와 정수리를.
이마 정수리랑 똑같은데 아니? 눌러주는 것도 아니고 두드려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게 효과가 있나요?
네. 일단 이게 우리가 이게 머리, 몸 다 맞아요.
클래스 어쨌죠?
이게 발가락 두드리는 것도 맞고 다 맞는데 사실 인체에서 제일 중요한 데가 머리지 않습니까?
아이씨.
그러니까 얼이 빠졌다 이러잖아요.
네.
이 얼이 들어있는 굴이잖아요.
스폰지점.
얼굴.
그러니까 이 머리의 양기가 이렇게 총명하게 다 잘 돌아가야 그 사람이 정신 상태도 맑아지고 얼마나 몸 상태가 건강할 수 있는가 하는 걸 보여주는 이 집합체가 머리거든요, 사실.
스폰지점. 스폰지점.
미용실 가서도 정말 싹 해주면서 머리 두피 마사지 해주는 기분이 그렇게 좋잖아요.
두피 마사지.
근데 이 모든 것, 북한에 대한 인체에 대한 모든 걸 다 알고 있는 우리 박현수 씨에게 한번 물어보죠.
제작자 이름 뭐였죠? 어떻게 퀴즈 맞추고 가요?
박현수 씨.
네, 90년대 후반기부터 이렇게 지방에 있는 가난한 처녀아이들이 평양에 올라갔어요.
어떻게 가요?
올라가면서 의학적인 기술을 배워가지고 잘 사는 집에 한 명씩 들어가서 지압 마사지라는 거, 네, 그걸 하는 거예요.
뭔 특수 블럭이 있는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다 나도 한 몇 번 받아봤어요.
배터리 많고요.
그러니까 너무 좋았어요. 그래 그 사람, 그 처녀애가 말하는데 아침에 일어나면은 머리를 이렇게 두드리고 이걸 이렇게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어떻게 맞추고 가요?
맞아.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나도 이제는 그 습관적이 돼서 하는데 막 이렇게 저녁에 자지 못하고 그 의무적으로 스트레스를 받다가도 아침에 일어나서 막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그저 정신이 말쑥해요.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끝인가? 부숴볼게요.
그러니까 요즘 우리 북한에는 거기에서 유행이 됐어요. 뭐 특별한 이야기를 한 게 없고 하니까 내 손을 움직일수록 머리가 말쑥해지는데 그 이야기 못 하겠나요?
아닌데?
이게 진짜요.
지금 아나 씨, 봤더니 어떤 효과가 있는 건지 지금 머리 한번 해보세요, 직접.
왜 이러죠? 이거 설마 끝인가요?
이게 되게 시원해지는 것 같아요. 잠도 깨고.
지금 샴푸 광고 노리시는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그렇게 보여요?
방송 중에 자꾸. 그거 만지더니 이상해지네, 머리가. 너무 많이 만졌어.
맑아져. 섹시하다.
개운해요?
완전 잠 깨요.
지금 뭐 어쨌든 간에 요즘 보면은 이렇게 회사처럼 돼가지고 머리 이렇게 마사지하는 것도
아, 저 창조적이었어요. 죄송합니다.
맞아요.
나오고 그러는데 박현수 씨, 여기 혈자리가 딱 어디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두 가지를 집어주신 거 아니에요?
아, 끝까지 죽었는데 언제 바꿨지?
아니 사실 머리에 있는 모든 혈자리는 다 중요하지만 그리고 우리가 특별하게 많이 쓰는 혈자리들이 있거든요.
저 갈 곳이 없어요. 저게 끝인가 봅니다.
그러니까 요 머리 요 앞에 이 정중선에서 한 1cm 정도 이렇게 들어가면 신정혈이라고 있어요.
네.
굉장히 머리를 맑게 하고 앞에 이렇게 두통 이런 데를 막아주는 거고요. 그리고 요 옆에 여기서 요렇게 올라가고 이마하고 붙는 여기를 두유라고 그러는데 이건 위장하고도 많이 관계돼 있는데 머리, 그러니까 배가 아파도 사실 머리가 굉장히 많이 아파요.
제작자 이름죠?
맞아요, 아파요.
예, 그러니까 여기를 해주면 머리도 맑게 해주면서 속도 편안하게 해주고.
어떻게 맞춰요?
어디가요?
요 선을 요렇게 여기서 요렇게 올라가고 예, 여기서 요렇게
방법이 없지 않나요?
좋다.
이마선에서 이렇게 하는 마주치는 곳이 두유거든요.
여기 있네.
예.
아니, 내가 유가 아니고.
여기까지가 뭔데요?
예, 그러니까 요렇게 하게 되면 이게 소화기성 장애로 인해서 오는 두통, 머리 아픔, 이런 어지럼증 이런 데 굉장히 많이 쓰고,
제가 볼 때?
와, 너무 좋다.
예. 그 다음에 우리가 머리혈 중에서 최고 이게 대빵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백회혈.
네.
이거는 귀를 이렇게 접었을 때, 접고 이걸 쭉 연결해서 이렇게 올라갔을 때, 올라가서 잠깐 뒤로, 3mm 정도 약간 뒤로 가게 되면 쏙, 살짝 들어간 데가 있어요.
산라면 어딨어? 어?
예. 사람마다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거기. 예, 거기를 요렇게 이렇게 만져주는 거거든요. 예.
이건 백회혈.
예.
백회.
백회혈을 이렇게 자극을 주고 이러면 이 머리도 맑아지지만 사실 이렇게 혈액순환이 안 돼가지고 그 오는 치질도 있지 않습니까? 치질, 위하수 이런 데도 이 혈이 굉장히 많이 중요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 만약에 이렇게 예, 항문 질환이 있어서 치질이 있거나 치루가 있거나 피가 많이 나고 하는 사람들 여기다 이렇게 뜸 뜨고 자극 주고 침 맞고 이러면 굉장히 많이 좋아져요.
어떡하죠, 여러분?
저는 저 박세현, 박승현 그 형제분들을 보면 정말 부모님들이 아들들이 이렇게 자라면서 한의원이 됐을 때 얼마나 뿌듯하겠어요.
왜 여기서 끝나면 뭔가 섭섭하지 않나요?
한의사.
어렸을 때부터 그럼 꿈이 한의사셨어요?
어렸을 때 꿈이 없었어요. 왜냐면 뭘 해야 될지 사실 몰랐어요.
아. 그게 정답이지 뭐 사실.
그냥 하라는 대로 했어요. 그냥 군대 가라 이러면 군대 갔고 학교 가라 이러면 학교 갔고.
뭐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북한에서는 사실 그 엘리트 코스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그다음에 군대 가서 거기서 입당을 해가지고 대학을 가는 거거든요.
여러분, 이상 이동현이었고요.
예, 근데 이제 그 코스를 받아가지고 거기를 학교를 갔는데 제가 학교에 가서 면접을 받았던 데는 약학부의 동약학과였어요.
마치겠습니다. 와, 안녕.
예, 약학부에 신약학과하고 동약학과가 있는데 그 의대를 통틀어서 제일 인기가 없는 학과가 동약학과였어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
사실 의사가 하고 싶어서.